아, 더 크게 해주세요. 아, 예. 야, 이 늦은 시간까지 반갑습니다. 저는 성매매 문제 해결을 위한 전국연대에서 일하고 있는 정미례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많은 분들이 그 성매매 그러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 얽히고 설킨 그 어려운 주제 매듭을 어떻게 풀어볼까, 이렇게 한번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예, 오늘 이 프로그램 제목이 세상을 바꾸는 십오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십오 분에 맞는 주제가 뭐가 있을까 제가 고민을 하다가 하나 사진을 찾았습니다. 이 사진에 있는 십오라는 숫자가 굉장히 오늘의 주제하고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그런데도 이거는 굉장히 가슴 아픈 사진입니다. 어디에 이 그림, 이 사진이 붙어 있을까요? 이 사진은 타이머입니다. 이 타이머를 어디다 쓸까요? 수험생들의 시험 시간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여성들이 업소에서 일하고 있는 업소에 여성들의 문 앞에, 방 문 앞에 붙어있는 타이머입니다. 바로 성매매하는 시간을 알리는 타이머입니다. 이 십오 분이 바로 남성들은 성구매를 하는 시간이고 여성들의, 여성들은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우리는 견디는 시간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바로 여기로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성매매 유입된 지 십칠 년 된 사람입니다. 예, 굉장히 어려운 전문 용어인데 안, 잘 알아들으셨나 보네요. 예, 저희는 성매매 유입됐다라고 표현을 씁니다. 성매매에 자발적으로 들어갔느냐, 뭐 강제로 들어갔느냐 이런 거보다는 성매매에 어떻게 들어가게 됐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말해주는 용어인데요. 저는 이 조형물에 나와 있는 군산 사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성매매에 유입됐습니다. 이 군산 사건 들어보셨나요? 예, 성매매와 관련되는 얘기를 할 때마다 나오는 아주 대표적인 두 개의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성매매, 그 군산의 대명동 화재 사건과 군산 개복동 화재 사건이 나오는데요. 군산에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군산 분들한테 가면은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이 사건으로 인하여 법이 만들어졌고 이 법으로 인해서 많은 여성들이 도움을 받고 있고 우리 사회가 변하고 있습니다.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세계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지역사회에서 정말 그러냐고 물어보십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났었을 때는 오히려 제가 지역사회로부터서 굉장히 어려움에 처했었습니다. 바로 무슨 얘기였냐면요, 지역경제 말아먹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셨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바로 그 업소로부터 벌어들인 수익에 의해서 지역경제가 움직일 정도였다라는 거죠. 현금이 바로 조달이 되고 그런 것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그 여성들이 벌어들인 수익으로 먹고 살았다는 얘기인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사람들이 거기서 그렇게 살다가 사, 어, 화재가 나서 사망해가지고 갔는데 이것에 대한 보상은 어디서 나와야 됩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답을 못 하셨습니다. 그랬는데 문제는 그 개복동 화재 사건이 나고 나서 저희는 큰 두 가지 행-, 어, 일을 하게 됐는데요. 바로 대명동과 개복동 사건은 음, 우리 사회에서 큰 의미를 부여한 것은요, 저희가 사상 처음으로 국가를 상대로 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라는 걸 했습니다. 바로 그 의미는 뭐냐면요, 이 여성들을 거기에 방치하고 거기에 놔둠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로부터 잊혀지게 했고 낙인과 편견 속에 살다가 결국은 화재가 나서 사망하게 됐을 때 이 책임을 누가 질 거냐라고 하는 것 때문에 국가한테 그 책임을 묻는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로부터 국가가 이 여성들의 인권과 생명권을 지키기 위해서 제대로 사-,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사망했다라는 것으로 국가 책임을 묻는 그 소송에서 저희가 승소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그 건물이 이제 대명동 건물은 다르지만은 개복동 건물은 십 년 동안 화재가 나고 나서 방치돼 있었었거든요. 그런데 안전성 진단 때문에 결국은 십 년이 지난, 어, 이천십삼 년도에 그 건물을 철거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건물이 헐리고 나서 그 자리에 잔디만 심어놨습니다. 그러고 났더니 저희가 이제는 그 자리에 매년 모여서 함께 추모하고 함께 이 의미를 되새기고 이런 활동들을 매년 해왔거든요. 근데 건물이 없어지고 나니까 저희가 너무 죄송하고 이 상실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저희가 기금을 마련해서 이 조형물을 하나 세웠습니다. 이 조형물만 딱 봐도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조형물의 이름은 개복동 이천이 기억 나비자리가 됐습니다. 나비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자리가 붙었거든요. 왜 그럴까요? 제가 앞에 말씀드렸죠. 저희가 이 조형물을 만들어 가지고 그 자리에 이제 탁 하나 이제 세우려고 했습니다. 이 자리가 어떤 자리다라고 알려주려고 그랬더니 이번에는 지역 주민들께서 못 세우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잊어야 되는데 너네가 여기다 또 세워놓으면 우리의 상처를 또 이렇게 후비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렸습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거고 그 과거를 되풀이해서는 안 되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걸 여기다 세워야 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결국은 허락을 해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조형물을 세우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성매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 여성에 대한 낙인과 편견, 차별 이런 것들이 너무 심해서 아, 지역사회에서 정말 해결할 수가 없구나 라고 하는 좌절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거기에 굴하지 않고 이 조형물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 지역에 있는 작은 학교에 지금 조형물을 전시하고 있고요. 매년 이것과 관련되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오늘 그 앞에 제목에 이 성산업과 관련되는 매듭을 어떻게 풀 건가, 매듭을 푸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 성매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성매매, 성산업 이렇게 해서 아주 강고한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강고한 카르텔하고, 카르텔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문제에서 비롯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성매매? 그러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어떤 하나의 생각은 아, 그 여성들 어? 그 여성들이 뭐 좋아서 한다든지 자발적으로 하는 이런 생각이 혹시 머리에 떠오르셨나요?
예, 그런 분들이 몇 명 있으신 것 같아요. 표정을 보니. 예, 그런 분들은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성산업의 강고한 카르텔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사회가 어, 성산업에 대한 규모를 추정하는 이런 것들은 이 불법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많이 추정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 년부터 시작해서 아, 한국 사회가 도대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 건가 이런 것들 고민을 많이 하면서 성산업 규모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실태 조사와 더불어 이 뭐 규모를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 년도에는 많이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십사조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매매방지법이 만들어지고 나서 점점 점점 업소에 대한 규제도 강화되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규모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도에 이 조사를 했었을 때 약 육조 원 정도 이런 규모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어, 이십사조에 비해서 규모는 줄어들어 있지만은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큰 규모이죠. 영화 산업의 다섯 배 정도 이런 정도로 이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산업과 관련되는 이 규모가 굉장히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큰 규모에서 도대체 이 수익은 다 누가 가져가? 누가 여성들이 돈 벌려고 들어갔다고 하는데 도대체 이 수익이 다 어디로 와서 이렇게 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바로 이 업주들은 이 업소 산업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왜냐? 여성들만 있으면은 돈이, 돈을 벌 수 있잖아요. 여성들을 공급원으로만 놓고 있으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왜냐? 수많은 남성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라고 하는 거죠. 바로 그걸 수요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업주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영업 방식과 업소 형태 이런 것들을 변화시키면서 자신들의 이 구조를 변화시, 어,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업계의 전문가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특히 직업소개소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보도방이라고 하는 것까지 운영하시는 수많은 업계 분들을 만나셨는데, 그 전에 저하고 이 사건에 걸려가지고 구속됐다가 또 나오신 분도 계시고 그랬어요. 어느 날 또 마주쳤습니다. 다른 보도방에서 마주쳤는데 그분이 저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아직도 계시냐고. 그래서 제가 예, 아직도 못 나갔습니다. 근데 당신은 왜 왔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한숨을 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자기도 정말 이제 그때 한번 손 털고 좀 이렇게 살아보려고 했답니다. 그래서 나가서 이것저것 하려고 보니 그래도 이분 말씀이 따옴표 붙여서 딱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여자 장사가 돈이 제일 많이 됐어요. 그래서 돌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다시 한번 또 구속되는 <laughs> 아픔을 겪으셔야겠군요. 에, 그, 그, 그분 어쩔 수 없이 어, 다시 또 구속돼서 형량을 많이 받으셨습니다. 예, 업주들이 저희만 보면은 맨날 니네가 음, 여성들 다 빼돌려갖고 자기들이 지금 손해본 게 얼마냐, 얼마인 줄 아느냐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저는 그 말씀 드립니다. 아, 그러시나요? 그러면 법정에서 뵙지요 하고 인사드리고 옵니다. 이 엄청난 카르텔 안에서 이 사람들이 그렇게 위협을 하게 됐을 때 이 사람들, 이 사람들한테 맞서서 여성들이 과연 싸울 수 있을까요? 싸울 수 없죠. 이 여성들은 업주가 새벽에 갑자기 잘 있다가 새벽에 열두 시나 두 시, 새벽 두 시, 세 시, 저도 전화 받습니다. 새벽 두 시, 세 시쯤에 전화를 합니다. 그래, 너 어딨냐? 너 잘 사냐? 근데 그 말에 소름이 끼칩니다.
왜냐? 아, 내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알고, 내 번호를 어떻게 알고, 아, 저 사람은 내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아, 내가 지구 어떻게 어디를 가서 살더라도 나는 갈 데가 없구나. 그러면 업주들이 얘기합니다. 그래, 너 지구 끝까지 가봐라. 내가 못 쫓아갈 줄 아느냐. 예, 이렇게 얘기하면은 말은, 말은 굉장히 부드럽게 합니다. 예, 너 보고 싶었다는데도 누가 보고 싶었습니까? 이 여성들은 소름이 끼치고 그때부터 자기가 이게 아무런 판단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성들의 문제는 어떻게 이 여성들이 네가 자발적으로 들어갔느냐, 아니면 네가 나올 수 있는데 못 나와, 이런 것들로 비난할 것이 아니라 이 업소로부터서 어떻게 나올 수 있게 하고 우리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저희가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여성들의 울타리가 되어주기도 하고 어느 날 우산이 되어주기도 하고 이 여성들의 얘기를 들어, 들어가지고 이것과 관련되는 법과 제도와 정책을 만드, 바꾸어 나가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은 앞으로 미래 사회를 지향하는 의미에서 어떤 방식으로 풀어나갈 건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예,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두 개의 모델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는 독일처럼 합법화해서 뭐 이렇게 인권을 보호한다는 의미로 합법화해서 성노동자로 인정해주면 어떻겠느냐라고 하는 독일식 모델이 있고요. 또 하나는 스웨덴을 중심으로 해서 노르딕 국가들이 펼쳤던 방식들입니다. 여기서는 아, 그거는 안 된다. 이거는 좋은 일이 아니다. 이거는 해악을 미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오히려 성산업을 축소시키고 여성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중요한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라고 봤었을 때 여성들이 빈곤이라든지 여러 가지 폭력에 의해서 성매매로 유입되기 때문에 이거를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바로 어떤 방법을 채택을 했냐면요, 성을 사는 행위를 하는 사람을 규제하는 그런 법을 만들었습니다. 일명 성구매자 처벌법입니다. 이 법을 바로 그 인접 국가들이 같이 쓰게 되면서 그게 바로 노르딕 모델이 됐습니다. 노르딕 국가들이 이 방식을 쓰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희도 이천사 년도에 법은 제정되었지만 이때 많은 노력을 해서 이 법으로 가려고 했었었는데 저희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성매매 여성을 자발과 강제로 좀 나누게 됐고요. 강제로 간 여성들에 대해서만 피해자로 보호하게 되는 이런 어, 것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는 어, 실제로 어, 성매매 여성들을 처벌해서는 대안이 없다. 성매매 여성들은 비범죄화해서 처벌하지 말고 성을 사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 일종의 수요를 차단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가 정책을 좀 바꿔야 된다. 그래야 이 묶여있는 매듭들이 조금씩 조금씩 풀리면서 이 카르텔이 약화가 되어지면서 이 약화된 카르텔을 통해서 성매매 성산업을 풀어나가는 하나의 중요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제시했습니다. 어, 이거는 어, 프랑스가 노르딕 모델을 채택하고 나서 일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나온 통계입니다, 실제로. 그래서 프랑스 같은 경우는 성매매에 대해서, 성인 간의 성매매에 대해서 국가가 관여하지 않은 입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 이천십사 년도에 이유의 결의안을 채택, 결의안을 받아들여서 노르딕 모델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통계 수치가 나왔는데요. 성매매 여성들은 처벌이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성을 사는 행위를 하는 사람인, 예, 이렇게, 어, 구백 명이 넘는 사람이 처벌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산업 규모라고 하는 것, 그리고 강고한 카르텔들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 끝내야 될 시간인가 봐요. 제가 지금 말을 너무 많이 했나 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저희가, 어, 작년에 우리가 촛불 정국에 여러분들도 저희도 함께 광장에서 많이 외쳤지 않습니까? 예, 민주주의를 많이 외쳤을 것입니다. 저희는 그 민주주의 광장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성매매 없는 세상이, 이런 것들을 하고, 그것이 바로 성평등의 완성이고, 성평등의 완성이, 어, 민주주의의 완성이다 라고 하는 이런 구호를 가지고 지금까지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매매를, 그 수요를 차단하고 여성에 대한 비범죄를 하는 것, 이 방식이 이 얽히고 설켜 있고 풀기 어려운 이 매듭을 푸는 첫걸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